제일 큰 대구의 문제점은 뭐냐?
아니 문제점 얘기하지 마라.
얘기할게요.
중 걸리고.
이름을 얘기해.
아니 아까 얘기했다. 꼭 이거 근데 넣으셔야 해요. 그 자막으로.
이게 포커스가 뭐냐면 누가 더 논리적으로 설득력이 있냐.
대구 뭐 있나? 그니까 그거 하나 있다 이거. 이월드.
공은 분명히가.
그래 저 빼고
이대호 TV
부산이랑 대구랑 이제 서울 분들 보시면 사투리 차이가 좀. 형, 왜 그렇게 해?
야, 와 그래 하는겨.
다른 나라 이거 그건.
이것도 모르는겨.
부산은 일단 햄 왜 그러는데?
햄 왜 그러는데?
햄은 뭐 좀 별론데.
와카노. 아, 히야 와카노. 히야 와카노.
아, 그래요?
그 칼을 많이 넣던데.
근데 히야를 잘 안 해.
카죠.
왜냐면 왜?
카는데.
히야 와칸다
할 거면 확실하게 해라.
한번 다시 말해주세요. 아, 정현수 선수 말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일단 대구는 할 말이 없어.
예상했잖아요. 현수 형 말 안 하는 거.
날 무시하는 거니?
뭐 되나?
그치 그치. 니 뭐 되나?
없나?
네 아버지 같아.
패드 벗어라.
볼까요?
아이, 우리만의 색깔인데.
에이.
한 명 밑으로 한 명 위로.
베네핏을 드릴 거거든요. 토론하기 전에 미션 몇 가지.
저기 하나밖에 없겠다.
에이.
먼저 선택 포함 드릴게요.
요 형님.
네, 하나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돼요.
국밥, 회,
뭉티기, 납작만두.
납작만두는 다 있잖아. 근데.
잠시만.
에이. 에이.
야 근데 그렇게 따지면 나도 다 말할 수 있지.
돼지국밥 대구인데요.
야 부산에는 막창 안 파나?
맛이 없죠?
밀면
밀면 정도야.
빨리 해라.
밀면이 맛있지 근데. 간지랑 곱창.
형 아까 얘기했잖아.
막창. 아니 그 막창이고 이제 곱창.
대원 건어물.
어? 아니.
그거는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청사포 조개구이.
그러면 이제 가볍게 이제 이렇게 서고.
이 정도면 진 거 아니에요?
졌죠?
사과.
부산 어묵.
잔치국수. 물떡.
아, 맞.
부역. 찢었다.
야 근데 미역은 부산이 더 많지 않아요?
이거 대원 건어물이에요.
닭똥집.
어?
맞아.
진짜 맞아.
또 뭐 비빔 당면.
진짜 맞아. 나 비빔당 처음 들어보는데.
비빔당면 전 살면서 처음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부산에 그거니까.
치킨.
에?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아, 예, 예.
아, 이건 그냥 진 거예요.
이건 치킨이라고 있네.
아니 근데 솔직히
대구 통닭 모르십니까? 치킨 진짜 유명해요. 근데 꼬시기 두 마리 치킨 아시죠?
부산에도 있다.
원조가 대구입니다.
아니 근데 교촌치킨이 대구 건거 아시죠?
처갓집 아시죠?
너 치킨 받아주잖아.
아니
그래, 치킨 받아줬잖아.
네.
부산 우유.
에이, 그렇게 하면 대구에도 있지.
대구우유 있나?
대구우유 없어.
대구우유 없잖아.
대구요.
네, 대구에 없긴 해.
졌지?
좋다.
KO죠? KO.
트레이드 필요 없고.
트레이드 한번 하고 싶어요.
우리도 필요 없고.
전화 찬스가 좀 재밌겠다. 전화 찬스 한번 하자. 부산 있으신 분이 있다.
근데 일단은 우리 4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일단 유리한 걸 두고 가야 돼. 3분간 조용히 하기. 그게 맞지. 어차피 다음 판 우리 이길 거기 때문에 괜찮아.
다음 한번 이기나?
만
괜찮아. 저희는 3분간 상대가 한 명 한 명 침묵하기.
좋다, 좋다.
누구 침묵시킬 건데?
진승현 침묵하면 저들이 뭐 아무것도 못 하지.
아니 저는 지금 사려고 있는 거예요.
그만 사려 촬영 시작했으니까.
아, 여기서 지목하시면 되겠다. 네.
저는 뭐 미르 하겠습니다. 김응용 감독님, 그 우리 야구의 전설.
또 저희 야구에 또 아시아의 그 홈런 그 한 시즌 최다 홈런
아니 이름을 얘기해.
이승엽 감독님.
또 외모하면 또 이분이 빠질 수 없죠.
전미를.
강동원 배우님.
와, 세다.
야.
어.
네네.
K-팝의 자랑 방탄소년단의 뷔.
또 K-팝이 나왔으니까 또 넥스트 레벨의 또 윈터.
와, 비? 양산 아닙니까 그거?
또 저 그러면 강다니엘로 바꾸겠습니다.
부산이야 이거.
이만수 감독님.
다시 해라.
또 저희 전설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다시.
또 저기 10번 저희 영구 결번 7관왕 9경기 연속 홈런 이대호 선배님.
옛날 만세를 부르시는 양준혁 선배님.
또 나와야죠. 또 진갑용 선배님,
3.
와. 이거 부산이 이겼지?
김희선.
안보현 배우님.
닮았는데?
진짜 못한다.
송혜교.
또 송씨 가문이 나왔기 때문에 승승준 선배님 나와주시고, 저희 김용희 감독님 굉장히 잘 모셔야 되는 우리 감독.
유종일 선배님. 그 저희 롯데자이언츠 이병규 코치님.
또 좌타자가 나왔으니까 도나섭 선배님 올해 타격왕 하십니다.
경북고죠. 예. 원태인 선배님.
역대급 메이저리거 추신수 선배님 또
와.
인정, 인정.
또 경북고죠. 김상수 선배님.
무쇠팔 던지면 150 엄청난 폭폭스 커브 최동원 선배님.
인정. 또 대구하면 의리 아닙니까? 임보성 선배님. 예?
또 누구 있지?
강동 출신인가? 너무 멀다.
아니.
좋다.
전화 찬스 하자 이거는.
저희 전화 선수로 가겠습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사실 부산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할까요?
아, 하죠, 하죠.
괜찮습니다. 합시다.
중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도
당연하지.
따라할 것 같은데요. 동구요, 동구.
저희도 동구 있어요.
북구요.
저희도 북구 있어요.
남구요.
저희 또한 남구도.
아, 그러면 기장군.
아니, 저희 달성군.
서구.
저희도 서구 있죠.
수영구 아니죠.
저희도 이제 수성구라고 있거든요.
해운대구. 없죠, 이제 끝났죠, 대구.
달서구. 달서구.
강서구입니다.
강서구 서울 아닙니까?
우리 집, 우리 집.
부산도 있어.
군위군.
영도구.
근데 이길 수가 없다.
다 나왔다 근데 우리.
아, 나 계속 그냥 똑같이.
일단 대구.
오, 찢었다.
맞아.
일단 뭐 구만 붙으면 되잖아. 칠곡에 삼지구라고 있습니다. 서대구.
저희 합시다.
트레이드 하자.
여기가 유리하네, 유도되는 그럼.
야, 그럼 얘가 일로 오고 내가 일로 가면 되잖아.
아, 그래, 그럽시다.
그래. 트레이드.
아, 근데
지금?
지금 말고 룰을 이해를 좀 해라.
사랑이 들어간
부산.
대구. 오, 생각하는 거 있습니까?
어?
좀 늦은 것 같아.
어.
네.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사랑해.
이게 아니잖아.
아니, 제가
하늘, 하늘.
승현 대구. 하늘바라기 하늘만
마른 하늘을
오.
조금만 더 불러주세요.
달려.
근데 이거 한 소절 아니잖아.
있으면.
하늘천 땅. 자.
아니, 그게 노래가.
노래 저 음이 있잖아요.
이거 노래 아니지? 왜요? 그럼 부산팀 한번 해봐요. 아, 그럼 사랑으로 해줄까요?
사랑하죠.
네, 사랑 한번 해봐요.
사랑인 걸, 사랑인 걸.
사랑 너무 쉽다.
아,
아, 이거 좀
네, 이건 너무
1대0 합시다, 1대0.
야, 졌다, 졌다.
술.
부산 대구.
형 부산이랑 어떻게
부산 먼저 했어요. 부산, 부산, 부산.
부산.
부산 빨리.
술이 문제야, 문제. 이거 할래.
오케이.
윤민수 해봐, 윤민수.
아이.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이 술잔을 마시.
와, 5대1.
1대1.
저희도 해야 한다니까, 근데.
안 되지, 그건 아니지.
저희 아까도 그런 거 아니에요?
하늘천 따지기서 그런 거 아니야.
하늘 잘
아, 그렇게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알겠어요. 한번 해봐요.
해봐, 해봐.
네.
니부터 해라.
형태요. 네.
홍타 형.
아, 저도 그냥 술 한잔 했어.
뭔 노래야?
뒤에 더 해야지.
너무 보고 싶어서.
아, 말하는 줄 알았잖아.
한 잔에 한. 아니?
그건 아니잖아.
술 한 잔에 술 한 잔.
졌다, 졌다, 졌다.
오케이, 1대1.
오케이.
다음 꿈.
부산 대구.
자꾸 대구 절지 말라고요.
난 꿈이 있어요.
네.
<laughs>
됐다 이제 끝.
엥 엥.
2
에.
속에 너를 사랑하나봐.
아니 근데
다시 사랑했나봐.
3 2 1.
꿈이 또
와, 나
오케이.
진짜 조상에 불러라. 내가 다 머리
어차피 애들 못해.
근데 우리가
그러면 이제 순서를 바꿔봐요.
와,
이제 나온 노래는 못하는 거죠?
안 하는 게 낫지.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아, 얘는 뭐 이상한 노래를 하네. 가요?
3 2
꿈처럼.
그치? 지가 만들어낸 거야. 1대1이죠.
네. 바다.
저의 유리
대구 대구 대구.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다.
빨리 해라.
내부터 할까?
여수 여수 밤바다 밤바다
내부터 할까? 아씨 내가 아씨 내가
아니, 야, 근데 이음 아니에요.
음이 여수 밤바다 이거
다시.
여수 밤바다 따란.
짱구잖아. 그래. 아, 아프다. 아니 모르면서 하지 마.
아, 다시 한번 해봐요.
여수 밤바다
야,
여수 밤바다 여의 하늘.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오.
인정. 3
바다 뭐 있지?
바다
2
2 1
기억이 안 난다. 진짜 기억 안 나. 하늘 천
오케이, 끝.
모르겠다.
바다
모르겠다.
3 2 1
바다.
이러면 우리 이긴 거야.
진짜 생각나.
2대 산.
부산.
부.
야, 니
산 있다.
어.
동해물과 백두산이.
오.
안 돼.
3 2
야, 그냥 불러봐.
흐른 강물을 거슬러 거슬러.
나올 수도 있다.
에?
아니네, 없네.
산만 들어가면 되잖아. 그러면 부산 바캉스 이런 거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오, 맞아요.
돼요?
아, 돼요?
부산도 그 산.
부산 바캉스.
원산 반짝이마다.
오.
부산 가.
좋았다, 좋았다. 먹자, 먹자. 토론 여기서 얘기하자.
자, 우리 지역의 최강자 경상도의 대표는 어디일까요?
전 이걸 질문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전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형들한테 말로 안 하면 뭐 어떻게 하는데?
토론을 혹시 모르나? 토론 말로 하는 거야.
내려 출격해라.
네.
나 말로 안 하기로 했잖아. 그냥 스타트 먼저 끊어줘요. 일단 부산도 뭐 관광지가 있겠지만 저희 대구도 일단 관광지가 꽤나 좀 있습니다.
어.
그 서문시장에 야시장도 있고 서문시장에 대왕 건어물.
야, 씨. 니 자꾸
그냥 홍보하는데요?
홍보하라고 요즘 장사가 안 돼가지고.
항상.
예. 예, 뭐 그렇게 등등 있습니다. 예.
솔직히 관광지는 부산이 훨씬 많기 때문에 분명히 부산에 여행을 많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제일 큰 대구의 문제점은 뭐냐면
아니 문제점 얘기하지 마라.
아이고.
얘기할게요.
뭐가 문제점이냐면 저희는 일단 바다가 많아요. 저희는 여름에 별로 덥지가 않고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근데 대구는 분지기 때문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너무 더워요.
그런데 이런 말이
날계란 이렇게 던져놓으면 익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자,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겨울엔 껴입을 수 있지만 여름엔 다 벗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엔 추워도 되는데 여름에는 많이 더우면 안 좋다. 사람들도 땀 흘리는 게 좋아요?
아니죠, 아니죠. 잠시만요. 여름이 왜 여름입니까? 더워서 여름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따지면 에어컨을 왜 틀죠?
더우니까 틀죠?
그렇죠.
그래, 여름이 덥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더운 게 싫기 때문에 사람들이 에어컨을 트는 거고 선풍기를 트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지금 싫고 좋고한 문제가 아니죠.
그죠?
여름 덥다.
아니죠.
더우면 에어컨.
아니죠.
그런 거죠.
아니 봐봐요. 부산은 있잖아요.
왜 싸우고 있어요?
부산이 밑에 있잖아. 대구 이제 대구로 간대. 아 대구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부산은 여기 있고 이제 대구는 위에 있으니까 이제 이
이제 또 억지 부린다.
제2의 수도죠. 저희는.
그쵸. 그리고 대구를 배경으로 한 일단 저는 영화가 없다 생각합니다.
아, 저 잠시만요.
저희는 부산에 또 해운대 얼마나 좋은 영화들이 많습니까?
대구가 없다고요?
그리고 저는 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축제. 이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불꽃 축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부산에도 광안리 불꽃 축제가 있어요. 근데 대구에서 왜 못하냐 불꽃 축제를. 분지기 때문에 불꽃을 쏘아 올리면 이게 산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불꽃 축제가 없다. 불꽃 축제가 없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새 드론 축제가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광안리 드론 축제를 또 왜 못하냐? 드론을 띄우려는데 나무에 다 걸리니까 드론을 못 띄우는 거예요. 제가 거기서 이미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고 생각하고.
선방이 됐다 이거.
아, 여기서 침묵 그거를 땄어야 했네.
그쵸?
여기서.
이상했다 근데 1대3 할 거야 이상했다.
롯데월드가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이 정도면 정리된 거 아닌가?
자,
정리를 할 수 있죠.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이호준 축제.
응.
승현이 형 근데 형 지금 한마디도 안 한 거 알죠?
영화의 전당 많은 배우들이 와가지고 큰 스크린 앞에서 다 같이 영화를 보는 영화의 전당.
네.
근데 거기 가보신 적 있습니까?
당연히 가봤죠.
무슨 권리로요?
왜 막 나가는데?
아니, 영화 배우들만 간다고.
3살 차이야 3살 차이.
그리고 또 4살 차이예요. 벡스코.
멕시코요?
벡스코.
아이가 뭐하는데?
아, 얘 말 안 하면 안 돼. 얘 뭐.
침묵권이세요, 침묵권.
아까 썼는데?
우리가 침묵 안 썼는데?
안 썼다.
에이 에이.
못 써요,
그냥 얘가 그냥 지가
썼잖아요.
안 써. 얘가 조용히 하고 있는 거예요.
침묵한 거야.
아니 타임.
전미르 침묵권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전미르 침묵권 쓰겠습니다.
비디오 아니 아까 형 했잖아요, 맞죠?
비디오.
뭉티 드셔보셨습니까?
뭉티기는 부산에도 팔아요.
근데 맛있죠?
아니야, 그냥 곱창 맛있는 거 인정, 뭉티기 맛있는 거 인정.
맛있습니다.
근데 그거 두 개 빼고 뭐 없잖아.
육포, 지포.
그 대왕 더운 허물에서 판
두산이 혼자 1대3 드리블하고 있다니까 지금.
근데 아무도 못 막아 지금.
저는 최준용 선수가 자랑하는 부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해운대 비축제?
그쵸, 비축제 있죠.
비축제 있잖아요.
비축제 안 가봤죠? 비축제를 가면은 빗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엄청 많은 예술 작품들이 이렇게 있어요.
뭐 비만
그 옆쪽에 보면 또 너가 말했듯이 야시장이 또 있고 여러 가지 분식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거기 가면은 해외 분들이 엄청 많아요.
대구
부산으로 다 몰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대구는 못하는 거. 저는 지금 대구가 못하는 걸 계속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잘 건데요.
뭐
표정이 영화라.
여기 너무 답답해 보여요.
답답한데 말을 못하잖아요. 뭐 없으니까.
아니 당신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 찬스.
전화 네.
찬스 쓰겠습니다.
아, 그래요?
선배님. 선배님 유튜브 촬영 중이거든요.
어떤 게 더 세단 말인데 막 싸움을 말하나. 인구가 부산이 많고 그리고 뭐 바다도 있고.
네.
맛있는 것도 많고.
근데 선배님 이 아이가 자꾸 대구가 위라는데.
그러니까
집에 보내라. 손보라 막 짜가리 입고 좀 보는 깡통시장에서 산 거 아니야?
부모님께서 사주셨어요.
아 진짜 미안하다.
선배님 미래 한 번만 바꿔드려도 되겠습니까?
일단 인사 한번 드려.
인사.
안녕하십니까.
대구가 더 좋은 이유 한번 이야기해봐라.
일단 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전 부산도 좋은 도시라 생각합니다. 제가 롯데 자이언츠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년에 막 멋지게 막 직구로 한번 형을 삼진 잡아봐.
알겠습니다.
직구 세 개로 3군 삼진 잡으면 내가 막 손 이렇게 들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십시오.
선배님 쉬십시오.
내 지금 이용인 거다.
마지막 이제 발언.
네. 일단 축제가 저희가 제일 많고요.
바다가 있기 때문에 또 요트로 이렇게 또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요트 얘기하셨는데 저희도 비스무리한 건 있습니다.
오리배.
오리배 있네.
그 낭만입니다. 낭만.
안전하긴 해.
뭐가 안전한데?
하체 운동도 되고 이제
많이.
야경도 있고.
그럼 저희 수성못도 야경 예쁩니다. 예.
바다 많고 축제 많은 부산으로 놀러 오십시오.
저희도 뭐 수성못에서 안전하게 오리배 타시고 수성못 주변 맛집 가셔서 맛있는 밥도 많이 드시고 친구들이랑 맛있게 맥주 뭐 한 잔씩 하면서 김포 집 한 번씩 대원 건어물이라고 합니다.
서문시장
이미 두사이가 다 했지 않아요?
두사이가 근데 끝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진짜 완전 오늘의 영상의 하이라이트였어요.
네.
드론 띄웠는데 남에 걸리고 이런 거.
대구 자랑 한 번만 해주시면 어때요?
대구의 장점은 평지여서 너무 좋아요.
네.
평지. 그러니까 오르막 내리막이 없어요.
네.
부산은 오르막 내리막 때문에 힘들거든요. 근데 대구는 평지여서 좋아.
네.
그러니까 보기도 그다음에 차가 가기도 그거밖에 없는데.
예? 누가 이겼습니까?
아, 이건 이제 팬분들의 판단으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잘 뽑았다.
두사이가 오늘 하드 캐리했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다.
끝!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나.
수고하셨습니다.
나.
네. 오늘 아쉽진 않으세요?
저는 뭐 부산이 제2의 고향이라서.
전 제 1의 고향입니다 이제.
자, 수고하셨습니다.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